지역신문을 읽고 가 지역의 2016년 실업자 수가 3,500명이라면 2014년의 실업자 수는 몇 명인지 구하시오 라고 그랬습니다. 자, 어떤 기사가 있어요. 실업자 수는 느는데 고용시장은 풀리지 않아 라는 기사인데요. 자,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? 정부가 고용률 70%를 목표로 고용 활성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얼어붙은 고용시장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업자 수가 증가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. 그러면 이 그래프를 보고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데 지금 나와 있는 조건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와 있습니다. 가 지역 실업자 수가요. 2014년, 2015년, 2016년, 2017년 이렇게 나와 있는데 2016년의 실업자 수가 3,500명이라고 지금 나와 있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지금 눈금으로 봤을 때 눈금 한 칸의 크기는 나와 있지 않은데 자, 지금 여기에서 3,500명이라고 그랬으니까 눈금이 몇 칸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바로 7칸이 3,500명이라는 거잖아요. 그러면 눈금 한 칸의 크기는 이를 통해서 한 칸의 크기를 알 수 있는 거죠. 바로 3,500을 뭘로 나눠주면 돼요? 7로 나눠주면 된답니다. 그럼 500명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다. 아하, 눈금 한 칸의 크기는 500명이구나. 자, 좋아요. 그럼 문제는 2014년 실업자 수는 몇 명인가 라고 그랬으니까요. 2014년 여기서 연도에서 찾아보면 여기에 있죠. 자, 몇 칸을 차지하고 있어요? 하나, 둘, 셋, 넷. 네 칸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바로 500 곱하기 4, 즉 2000이 되기 때문에 2000명을 의미하겠네요. 자, 따라서 정답 2000명 이 정답이 되겠죠?